여러분, 지금 당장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여러분의 사무실 혹은 부엌 찬장에 이 작은 커피 한 봉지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바로 그 이름, 맥심. 이 흔하디 흔한 커피 믹스는 사실 대한민국 자본주의 역사상 가장 완벽하게 설계된 독점 제국의 상징입니다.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매일 마시는 바로 이 제품이 지난 수십 년간 글로벌 커피 공룡 네슬레의 모든 공격을 무력화시키고 국내 경쟁사들을 모조리 괴멸시킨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그런데 이 철옹성 같은 커피 왕국, 동서식품의 키를 잡은 인물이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재벌 이 세도 유능한 창업주도 아닙니다. 그는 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가장 신뢰하고 아꼈던 그림자처럼 움직이던 초일류 월급쟁이였습니다. 말단 사원에서 출발해 삼성 사장 자리까지 올랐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난제를 해결하며 기업의 디엔에이를 완전히 바꾼 냉철한 전략가. 그는 어떻게 커피 한 잔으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아침을 지배하며 스스로 재벌이 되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성공한 기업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일 등 기업의 디엔에이를 이식받은 한 남자가 작은 합작 회사를 물려받아 수십조 원대의 커피 제국으로 재건축한 기업 스릴러입니다. 김재명 천구백오십칠 년 그가 서울대학교 상대를 졸업하고 입사한 곳은 당시 신생기업이었던 삼성물산이었습니다. 지금의 삼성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열악한 환경이었지만 그의 눈은 달랐습니다. 그는 창업주 이병철 회장의 눈에 든 최고의 인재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샐러리맨 신화라고 하면 고난과 역경을 딛고 성공한 이미지를 떠올리지만 김재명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미 처음부터 완성된 전략가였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인재를 알아보는데 귀신이었습니다. 회장이 직접 뽑고 키운 김재명은 그룹 내에서 가장 날카롭고 냉철한 판단력을 자랑했습니다. 삼성이 그룹의 체질을 바꾸고 공격적으로 확장하던 시기, 김재명은 늘 가장 어려운 최전선에 투입되었습니다. 해외 지사장, 그룹 기획조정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삼성물산 사장까지. 그는 삼성의 디엔에이, 즉 오직 일 등만이 살아남는다는 초일류 정신과 압도적인 시스템 경영 능력을 온몸으로 체득했습니다. 이병철 회장이 그에게 준 과제는 단순한 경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경쟁자를 압도하는 방식을 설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지식 없이는 동서식품의 성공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단순히 잘 나가는 월급쟁이였다고 말하지만 사실 그는 이병철 회장이 키워낸 기업 구조조정의 암살자에 가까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김재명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극적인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바로 동서식품이라는 회사의 키를 잡게 된 것입니다. 동서식품의 역사는 천구백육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한국 시장은 커피라는 문물을 막 받아들이기 시작하던 때였습니다. 동서식품은 미국 제너럴 푸드, 제너럴 푸드와의 오십, 오십 합작으로 탄생했습니다. 여기서 제너럴 푸드는 맥스웰 하우스라는 세계적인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었죠. 합작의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자본과 기술이 부족했고 미국은 시장 진출이 필요했습니다. 동서는 맥스웰 하우스의 원두를 들여와 포장하고 판매하는 사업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초기 동서식품은 결코 장밋빛 미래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습하고 변덕스러운 기후는 커피의 품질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었고 시장은 아직 충분히 성숙하지 않았습니다. 기술은 미국에 의존해야 했기 때문에 독자적인 힘이 없었습니다. 바로 이때 이병철 회장의 최측근이었던 김재명이 동서식품의 사장으로 부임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동이 아닙니다. 삼성의 핵심 사장이 갑자기 지분도 절반만 가지고 있는 작은 합작 회사로 간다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김재명은 동서에 부임하자마자 삼성에서 배운 초일류 시스템을 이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가장 먼저 주목한 것은 알디였습니다. 당시만 해도 커피는 단순히 포장해서 파는 상품이었지 연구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김재명은 알았습니다. 경쟁사들과의 차별화가 없으면 합작사는 언제든 버려질 수 있다는 것을요. 그는 기술 독립과 품질 관리라는 두 가지 목표에 모든 자원을 쏟아붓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품질 관리라는 개념 자체가 희미했던 시절에 동서식품은 국내 최고 수준의 품질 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것이 맥심 신화의 첫 번째 기반이 됩니다. 소비자들이 동서커피는 무조건 품질이 좋다는 인식을 심어준 것입니다. 김재명 회장이 동서식품을 이끌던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그는 한 가지 결정적인 사실을 깨닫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블랙커피를 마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즉 믹스 커피의 형태를 선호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통찰은 세계 커피 역사상 가장 위대한 혁신 중 하나를 낳았습니다. 바로 커피믹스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동서식품은 세계 최초로 설탕과 크림이 정확한 황금 비율로 배합된 단일 포장 형태의 커피믹스를 출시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품 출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습관의 발명이자 시장 자체를 창조하는 행위였습니다. 커피믹스는 간편함과 가격, 경쟁력, 그리고 한국인의 입맛에 완벽하게 맞춘 맛으로 폭발적인 성공을 거둡니다. 여기서 김재명 회장의 진짜 전략이 빛을 발합니다. 첫째, 알디의 방어벽입니다. 커피믹스는 모방하기 쉬워 보이지만 동서는 수십 년간 수백억을 투자해 커피 원료의 특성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최적의 비율을 찾아내는 알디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경쟁사가 흉내내려면 수십 년의 노하우가 필요했습니다. 둘째, 맥심이라는 이름의 탄생입니다. 원래 맥스웰 하우스가 있었지만 동서는 독립적인 브랜드 맥심을 출시하며 시장을 이원화했습니다. 맥심은 최고를 의미하는 라틴어 맥시멈에서 따온 이름처럼 최고급 원두를 사용하여 프리미엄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세계 최대 커피 회사인 네슬레가 한국 시장에 침투를 시도합니다. 네슬레는 자본력, 기술력, 브랜드 인지도 모든 면에서 동서식품을 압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네슬레는 동서가 만들어 놓은 커피믹스라는 한국식 룰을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네슬레는 글로벌 표준에 맞춰서 블랙커피 위주로 승부를 보려 했지만 맥심은 이미 소비자의 손과 입맛을 완벽하게 점령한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일류 전략가의 힘입니다. 덩치가 큰 경쟁사와 정면으로 싸우지 않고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독자적인 룰을 만들어 시장을 재편한 것입니다. 김재명 회장의 전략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경영권 안정화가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동서식품은 미국 제너럴 푸드와의 합작사였습니다. 지분 오십 퍼센트가 미국의 손에 있었죠. 만약 제너럴 푸드가 이 지분을 다른 회사에 팔거나 경영 방침을 바꾼다면 동서의 미래는 불확실해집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김재명 회장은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동서산업 현재 동서를 통해 미국 측 지분을 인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지분 인수는 엄청난 자본력과 치밀한 협상력을 필요로 하는 작업이었습니다. 월급쟁이였던 그가 사실상의 오너가 되기 위한 자신의 모든 것을 건 승부였습니다. 결과적으로 김재명 회장은 지분 확보에 성공했고 동서식품을 한국인에 의해 한국 시장을 위해 완전히 독립된 회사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월급쟁이 신화를 넘어 스스로 커피 왕국의 재벌이 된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그는 동서식품의 경영을 책임지면서 그가 소유한 지주회사격인 동서산업을 통해 사실상 그룹을 지배하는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맥심은 단순한 커피가 아니라 완벽하게 한국 시장에 최적화되고 한국 자본으로 방어되는 철옹성이 된 것입니다. 이천 년대 후반 동서식품은 완벽한 독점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맥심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때 국내 경쟁사들이 반격에 나섭니다. 남양유업의 프렌치 카페를 필두로 롯데, 매일 등 거대 기업들이 동서의 아성에 도전하며 커피믹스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들은 동서의 기술력과 마케팅 능력을 빠르게 모방하며 시장 점유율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김재명 회장과 동서식품이 취한 대응은 역사에 남을 만한 시장 파괴 전략이었습니다. 그들은 경쟁사들과 커피믹스 시장에서 진흙탕 싸움을 하는 대신 시장 전체의 판을 뒤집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카누, 카누입니다. 이천십일 년 동서식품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페라는 슬로건과 함께 인스턴트 원두커피 카누를 출시합니다. 이 전략은 기가 막힙니다. 첫째, 프리미엄 포지셔닝입니다. 기존의 커피믹스가 편의성이었다면 카누는 맛과 경험을 내세웠습니다. 소비자들의 눈높이가 높아지는 시점에 맞춰 새로운 영역을 창조해버린 것입니다. 둘째, 경쟁사 봉쇄입니다. 경쟁사들이 힘겹게 커피믹스 시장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위해 싸울 때 동서는 카누를 통해 새로운 블랙커피 시장 전체를 선점해버렸습니다. 경쟁사들은 커피믹스 시장에서 벗어나지도 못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카누의 성공은 맥심의 성공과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카누는 경쟁사를 꺾기 위한 방어 전략이자 시장을 확장하는 공격 전략을 동시에 수행했습니다. 김재명 회장의 경영 철학이 여기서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경쟁사와 똑같은 곳에서 피 흘리지 않는다. 오직 내가 만든 새로운 경기장에서만 싸운다. 카누는 출시 후 단 일 년 만에 일 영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며 동서식품의 독점 구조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현재 동서식품은 맥심과 카누라는 쌍두마차로 커피 시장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재명 회장은 천구백구십구 년 명예회장으로 물러났지만 동서식품은 그가 구축한 철저한 시스템과 독점 전략 위에서 수십 년간 흔들림 없이 성장해왔습니다. 우리는 흔히 커피를 마시며 단순한 기호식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동서식품의 역사는 철저하게 설계된 품질관리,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알, 디, 그리고 시장의 흐름을 읽고 경쟁자를 무력화시키는 극단적인 전략이 빚어낸 걸작입니다. 김재명 그는 단순히 월급쟁이 신화를 쓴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대한민국 최고의 초일류 기업 디엔에이를 물려받아 그 어떤 재벌 이 세도 이루지 못했던 가장 완벽하고 안정적인 독점 제국을 설계한 커피 왕국의 설계자입니다. 지금 마시는 맥심 한 봉지에는 수많은 기업의 피와 땀, 그리고 한 엘리트 전략가의 냉철한 결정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평범한 커피믹스 뒤에 숨겨진 대한민국 자본주의의 압축된 역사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신의 분야에서 압도적인 독점을 꿈꾼다면 동서식품과 김재명 회장의 전략을 다시 한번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지금 경쟁사들과 똑같은 곳에서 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있습니까?